종의 수난과 승리라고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사야서에는 어, 이른바 종의 노래, 메시아에 대한 예언에 대한 어, 종, 예, 메시아를 어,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종, 그 종의 노래 어, 사 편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이사야 오십삼 장이 바로 마지막 종의 노래에 해당하는 제사 편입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이 종의 노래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점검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오늘은 이 마지막 종의 노래에 나타난 그 종의 수난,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성경 구절이잖아요. 그죠? 예수님의 그 수난에 대한 내용이 여기 잘 기록되어져 있고, 그리고 그 수난에 이어서 승리가, 승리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오늘 살펴볼 내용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 종의 노래, 제사의 종의 노래 그 서론부에 해당하고, 이제 본론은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인데, 일 절부터 삼 절에는 고난받는 종의 모습, 초라한 그 초라한 그런 모습, 그리고 그 초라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멸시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고, 사 절부터 육 절에는 메시아의 수난의 목적이 바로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대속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수난을 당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있고, 칠 절부터 구 절에는 메시아가 대속 사역의 완성을 위해서 무죄하시면서도 묵묵히 모든 고난을 다 받으신다 하는 내용이 나오고, 마지막 십 절부터 십이 절에는 여호와께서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신 그 메시아를 존귀하게 해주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장 이렇게 표현하는데 엄밀히 얘기하면 그건 잘못된 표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에 대한 내용이 아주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표현되어 있는 장이 분명하지만 그것은, 그것은 반쪽이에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수난을 통해서 모든 인생들의 이 죄악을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메시아를 존귀케 해주는 수난 이후에 메시아가 이렇게 존귀함을 받는, 존귀함을 받는 그런 승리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을 얘기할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 그리고 승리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야 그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되는 큰 도전 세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수난 받는 장면 구구절절이 그건 여러분들이 참 많이 설교 가운데 들었을 겁니다. 저는 그냥 크게 좀 숲을 보면서 오늘은 설교를 좀 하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을 통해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게 있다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그건 이 수난, 이 희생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피 흘려 구속 사역을 행하시는 것은 사랑, 사랑 그 자체예요. 사랑 때문에 수난을 당하시는 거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수난을 당하시는 거다. 그것이 바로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근데 그냥 우리는 어, 죄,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렇게 피 흘려 주셨다 하는 그 어, 수난, 그걸 따로따로 생각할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범한 이 죄를 그냥 둘 수 없어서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왜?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도 없다 그랬으니까 인간으로서는 이 구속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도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난을 당하시려고 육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내려오시고 그리고 이 땅 위에서 그 많은 고초와 멸시를 당하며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을 당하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모든 피와 물을 다 쏟아내시기까지 그렇게 고통을 당하시는 것, 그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피 흘려 죽으시는 그 십자가를 보며 감성에 젖고 그리고 그 십자가의 구속을 생각하면서 거기에 머물러 있을 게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그 희생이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우리 주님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런 희생이 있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붙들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느냐? 그 방법, 그 원리, 그거 얼마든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풀어낼 수 있어요. 그런데 붙잡아야 될, 정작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지 않고 이 원리, 뭐 이것 가지고 씨름하느라고 우리가 정신 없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모든 방법이고 뭐 여러 가지 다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 결국은 우리 주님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희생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위해서 이 엄청난 고난을 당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꽉 붙잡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 마음속에 아주 그냥 파도가 밀려오듯이 그냥 꽉 밀려와야 돼요. 그래서 아, 정말 그 사랑의 전율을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의 그 모진 고난을 당하신 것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 이 사실이 같이 묶여져서 깨달아지고 내 몸으로 내 마음으로 그게 체득되어졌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얘기하면서 눈물 글썽일 수 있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얘기하면서 헉헉거리며 눈물 쏟아내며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체득이 없이는 그리스도의 이 고난, 이 희생을 내가 안다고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내가 정말 느껴지고 그 사랑이 정말 나에게 파고들었을 때 내 온 몸에 전율이 일고 막 그냥 기절할 만큼 어떤 충격적인 그런 분명한 그 강도가 나에게 떵 하고 때려지는 그런 체험이 사랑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새겨질 때 오는 그런 분명한 증거예요. 이런 증거가 없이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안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사랑이 내 속에 있고 그 사랑이 내 속에 있을 때 그때 우리는 그 사랑이 나를 강권하신다라고 하는 그 표현이 무엇인지 알 수 있고 그 사랑의 강권함을 입어서 내가 정말 모든 사람들이 기피하고 모든 사람들이 거들떠도 보지 않는 그것을 향하여 기꺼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결단도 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랑. 여러분, 그 사랑, 이런 찬양하고 그런 표현할 때 갑자기 콧잔등이 시큰둥해지고 막 가슴이 찌릿찌릿해지고 뭐 그럴 때가 있어요. 이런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은 내가 그 사랑에 걸맞게 살지 못한 채로 어떤 때는 이 세상에 짓눌려서 아니면 실패한 그러한 흔적을 가지고 아주 그냥 절망 속에 있을 때, 아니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면서도 그대로 살지 못하고 허랑하게 방탕하게 지내다가 이 사랑이 나에게 밀려들 때, 그 사랑의 메시지가 들릴 때, 그 사랑의 영상이 내게 떠오를 때, 그때 걸음을 제대로 걷지 못하고 그냥 푹 주저앉아서 그 사랑에 사로잡혀서 그 사랑이 나를 온전하게 사로잡고 하나님 앞에 눈물 쏟아내게 만들고 성전으로 가게 만들고 그리고 남들이 기피하는 아골 골짜기에도 기꺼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사람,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들 다 기피하는 그런 자리에 기꺼이 가서 이 한 목숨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렇게 드려진 삶을 사는 선교사들이 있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이 있기에 오늘 우리 이 조그만 한국 땅에 복음이 들어올 수 있었던 겁니다. 그 사랑에 사로잡혀서 그 사랑에 힘입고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계 곳곳에 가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할 때가 바로 선교의 사명이 막 세계적으로 이루어지던 때입니다. 두 번째는 이 그리스도의 사랑, 이 고난을 통해서 이루는 이 사랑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접하면서 큰 구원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 큰 구원은 뭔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구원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것이, 그것이 나 한 사람을 하나님이 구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은 유니버설한 개념이에요. 큰 개념이에요. 작게는 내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 그보다 조금 더 나아가면 내 이웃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내 직장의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거예요. 조금 더 나아가면 내 나라와 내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정립하고 있을 때 내 비전에 가치가 생겨요. 여러분, 이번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것에 큰 은혜를 깨달았습니까? 저는 몇 번, 아, 참, 막 가슴을 후벼 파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한 사람은 자기 직장을 완전히 일터 교회로 만들어 버렸어요. 일터 교회로 만들었어요.
목회자들만 이 교회를 세우고 운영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그 틀을 깨고 자기 직장을 아예 일터 교회로 만들어서 그 직장에 들어오는 사람들을 다 전도하고 자기 직장의 한 생명체로 그렇게 변화시켜가면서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이 그렇게 품어지고 깨어나고 그리고 확장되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참 대단하다. 장로님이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제가 그런 일터 교회에 대한 것에 대한 그런 책을 접한 것은 불과 뭐 한 이십 년도 안 됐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꿈도 꾸지 못하는 그런 일이다라고 그렇게만 생각했는데 저는 사실은 충격을 먹었어요. 아니, 직장 가운데 저런 직장이 있나? 일터 교회가 저렇게 형성되었다고? 그러면서도 교회와 어떤 갈등 없이 그 일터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형성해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야, 저게 은혜다. 저게 참 큰 구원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바로 이 말씀이 대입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은 나 한 사람을 구원시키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나를 통해서 누군가 구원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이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을 돌아보세요. 여러분들의 주변의 사람들을 좀 보세요. 여러분들의 그 일터를 좀 보십시오. 그 사람들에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이게 은혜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을 알고 그것이 내 일상에, 내 삶의 비전, 그 비전을 이루는 그 삶, 그것이 바로 이 종의 승리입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을 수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은 큰 구원의 그림이 있어서예요. 돌아보세요. 여러분들 주변을 돌아보세요. 가정을 먼저 생각하고, 각 직장을 생각하고, 동창회를 생각하고, 지금도 주변의 사람들을 좀 생각해 보세요. 신 목사님이 회전 절개 수술을 한다고, 그래서 우리 시찰에서 쫓아가서 가서 기도하고 그리고 왔는데 또 한번 찾아갔더니 그게 고마웠는지 목사님이 큰 화분, 당신 그 문병차 자기 동창회에서, 초등학교 동창회에서 그걸 보내왔대요. 그러면서 이거 너무 너무 이쁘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시들어가는 거 보면 참 가치 없다 싶어서 이걸 어느 어, 교회에 보낼까 그렇게 어, 고민하다가 어, 목사님 네 분이 상의해서 아, 예수등대교회 보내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제 제가 쫓아갔어요. 주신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저 받아가지고 온 거예요. 난을 하나 딱 받아가지고 와서. 여러분, 목사가 되었기 때문에 동창회, 지금도 이 재경, 이 서울에 머물러 있는 동창들이 뭐 한, 한 이십여 명 정도 된대요. 한 달에 한 번씩 모인대. 근데 목사님이기 때문에 뭐 그런 데까지 같이 뭐 이렇게 참여하고 그럴 수 없었는데, 이제는 좀 가서 그들에게도 복음을 좀 전해야 되겠다고. 그렇게 병상에서 저와 그런 대화를 나눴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큰 구원이라는 거예요. 이게 큰 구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 목사님 이제 은퇴하셨으니까 교회에 이 얽매이지 말고 그런 분들에게 좀 찾아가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사역을 하면 좋겠습니다. 좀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마음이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굴뚝같이 생겼어요. 언젠가 가서 얘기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런 삶을 살아야 돼. 그런 삶을 살아야 돼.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이 뭐냐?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고난의 종이 되어야, 고난의 종이 되어야 이 큰 은혜를 내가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구원의 사역을 내가 이룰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을 내 가슴 속에 분명히 담고 있다면 내가 이 고난을 자처하고 고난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고 마침내 승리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분명한 모델이라면 우리도 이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사명으로 생각하고 펼쳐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고난을 각오하지 않으면 이 구원의 역사 좀처럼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실 날 멀지 않은 이때에, 심각한 고난의 때, 우리가 뭐 자처해서 고난을 만들지 않아도 이제는 심각한 큰 고난의 때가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는데, 이때 우리가 준비하고 있지 않으면 그냥 고난 가운데 그냥 무너지고 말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준비되어 있으면 이 고난의 때, 이때가 바로 은혜의 때고 이때가 바로 구원의 때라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을 깨닫고 내가 고난을 자처하고 그 고난의 자리로 파고 들어가서 거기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놀라운 사랑과 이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복음의 종으로, 하나님이 존귀히 여기시는 그런 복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나를 세워주시고 나를 후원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마침내 승리케 하셔서 존귀하게 만들어 머지않은 장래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아주 존귀하게 그렇게 대접하며 맞아 주실 그때를 생각하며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그리스도처럼 고난의 종으로 살기를 자처한다면 우리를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큰 은혜의 구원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의 자리로 들어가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큰 은혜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가 고난을 자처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